응? 무슨 수신호지요? 이번엔 어떤 신호지요? 이 수신호는 알 것 같지요? 이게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지 아나지요? 자전거 전용도로 표지판, 자전거 전용 차로 표지판, 자전거 주의 표지판, 자전거 우선도로 표시지요. 여러분, 자전거에도 범칙행위와 범칙금이 있는 거 알고 있나지요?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지요? 범칙금 삼만 원, 범칙금 삼만 원, 범칙금 삼만 원. 이번에도 범칙금 삼만 원이지요. 마지막 남은 돈마저 다 사라졌지요. <laughs> 다음번엔 저도 서울 커플의 코스를 따라서 따릉이를 타고 가봐야겠지요.